오늘은 그 포토샵 이미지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포토샵으로 이제 이렇게 만들어진 이미지들은 그 이미지 사이트에 바로 등록해서 이렇게 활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. 즉 말해서 인터넷 사이트에 바로 등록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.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 그 포토샵으로 만든 이미지들은 이미지 호스팅의 기능을 제공하는 어떤 서버, 즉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하게 되고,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한 후에 그 여기 보시면 img src 명령을 사용해서 그 인터넷 사이트에서 이제 보여주게 됩니다. 여기 지금 img src 명령어는 우리 그 HTML 명령어 부분에서 이제 설명을 했었죠. 그죠? 요걸 그림으로 조금 설명을 하면 이런 형식입니다. 만일에 인터넷 쇼핑몰을 개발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일반적으로 이제 인터넷 쇼핑몰의 상품 정보 페이지에 있는 이미지들은 그 사이트에 직접적으로 등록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한 후에 img src 명령으로 불러와서 상품 정보 페이지에서 보여주게 됩니다. 우리나라 사이트뿐만 아니라 이 전 세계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 모든 인터넷 쇼핑몰 혹은 전자상거래 사이트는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사용을 하게 되고, 그 상품과 관련된 모든 이미지들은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이 img src 명령어를 이용해서 그 특정 상품의 상품 정보 페이지에서 그 보여주게 된다라는 거죠. 즉 말해서 예를 들어서 이 메이크샵으로 만든 인터넷 쇼핑몰에 있는 특정 상품의 그 상품 정보 페이지에서 보여주는 모든 이미지들은 그 메이크샵에 직접적으로 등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그 상품 이미지를 등록한 후에 img src 명령으로 불러와서 보여주게 된다는 거죠. 자, 요걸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한번 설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위에서도 이제 설명을 한 것처럼 먼저 이제 포토샵을 활용해서 이미지를 만들어야 되고, 그 만든 이미지들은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한 후에 img src 명령어를 그 활용해서 이미지를 불러와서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건데, 자, 그 단계별로 조금 더 설명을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이제 포토샵으로 먼저 이미지를 만들어야 됩니다. 포토샵으로. 그 다음에는 그 만든 이미지들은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이제 등록을 하게 되는데, 일반적으로 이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들은 한 달에 뭐 10,000원에서 30,000원 정도 이렇게 비용을 지불하는 이런 유료 사이트들이 많고, 또 다음이나 네이버와 같은 이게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시면 이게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들도 있다는 것이고, 뭐 한 달에 뭐 400원 아니면 한 달에 1000원 정도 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들이 많이 있습니다. 지금 화면으로 보는 것처럼 뭐 그 다양한 이미지 그 호스팅 사이트들이 있는데, 오늘은 이제 이 네 번째 있는 포스트 이미지라는 요 사이트, 이 포스트 이미지라는 사이트는 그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, 그러면서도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로서 활용이 될 수 있는데 장점은 무료라는 장점이죠. 그거 말고도 뭐 화면으로 보는 것처럼 다양한 사이트가 있습니다. 여기 지금 그 미리네닷컴 같은 경우도 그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, 일정 용량을 직접 내가 사용을 해보니까 상당히 괜찮습니다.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면 그 역시 괜찮지 않습니까? 그죠? 자, 그 다음에 한번 조금 내려가 보면 이제 이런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이미지를 그 등록을 하게 되면 이미지의 어떤 주소, 경로를 이제 보여주게 되는데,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조금 전에 이런 이야기 했었죠. 오늘 이제 포스트 이미지라는 사이트를 활용해서 이제 실제로 한번 보여주게 될 것인데, 포스트 이미지의 이미지를 등록을 하게 되면 그 이미지의 주소를 이제 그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주소를 파악을 한다면 그 img src 명령어를 활용해 갖고 이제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에 등록되어 있는 이미지를 불러오면 되는데, 여기서 이제 하나 HTML 명령어를 잠깐 한번 보세요. 요 꺽쇠 열고 꺽쇠 닫는 것은 뭐 이미 설명을 했고, img src 명령어, img src 그 명령어 다음에 따옴표 안에 이미지 주소가 들어가는데, 만일에 이 이미지의 크기가 뭐 가로 1000픽셀 또 세로 1000픽셀 굉장히 큰 이미지라면 그 width나 height라는 속성을 이용해 갖고 그 이미지의 크기를 가로 크기, 가로 길이, 세로 길이를 강제로 이렇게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조금 이따가 다시 한번 시연을 한번 해 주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를 그 활용을 하게 되는데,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바로 이제 이 포스트 이미지라는 사이트를 보면서 조금 설명을 해 주겠습니다. 지금 여기에 이제 화면으로 보면 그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로 활용할 수 있는 이 포스트 이미지에 지금 이미지 4개를 이제 먼저 등록을 했습니다. 그 중에 이제 이미지 하나, 두 번째 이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이미지를 위에 마우스를 올려놓고 위에 보면 공유하기라는 것이 있는데, 요걸 클릭해 보면 이제 여기 직접 링크 주소, 조금 전에 이제 본 그 이미지의 주소가 됩니다. 그 직접 링크 주소를 이제 활용을 하면 된다라는 거죠. 요 직접 링크 주소를 이제 복사를 하겠습니다. 복사. 정말해서 요 이미지 주소, 이미지 호스팅 사이트인 이미지 포스트 이미지에 등록되어 있는 요 이미지의 주소를 이제 복사를 했습니다. 그 이미지 주소를 복사해 갖고 이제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제 여기에서 요 다음 카페 메인에, 요 메인에서 불러와서 보여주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관리를 클릭하고 그 밑에 내려가면 대문 꾸미기가 있습니다. 요 대문 꾸미기 제일 위에 가서 불러오려고 하면 img src 명령어를 사용해야 되지 않습니까? 그죠? img src equal equal 따옴표 안에 아까 조금 전에 복사한 그 주소를 이제 넣으면 되겠죠. img 이렇게 해서 미리 보기를 한번 해보면 지금 그 이미지가 불러왔습니다. 그죠? 이렇게 불러왔죠. 정말해서 포스트 이미지에 등록한 요 이미지를 다음 카페 메인에서 이렇게 불러와서 이제 보여주게 되는 거죠. 이때 이제 사용하는 명령은 바로 이 img src 명령어입니다. 그런데 현재 요 이미지가 너무 크다, 요 이미지를 조금 적게 보여주겠다라고 하면 바로 이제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img src 명령 안에 width 그리고 height를 사용해서 그 이미지, 원래 이미지의 가로 길이, 세로 길이를 강제로 이제 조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. 자, 한번 해보겠습니다. 꺽쇠 바로 앞 따옴표 다음에 width 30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300, height 300. 자, 요렇게 해서 미리 보기를 하면 어떻습니까? 조금 전에 보다 이미지 크기가 줄어들었죠. 그죠? 이런 식으로 그 원래 이미지 크기를 줄여서 이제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. 두 개 이미지를 비교해서 볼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이미지는 이미지 크기를 강제로 줄이지 않았을 때고, 두 번째 이미지는 가로 길이를 300픽셀로 그리고 세로 길이를 300픽셀로 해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현재 보는 것이 바로 이제 포스트 이미지에 등록한 이미지가 바로 요 이미지입니다. 근데 그 밑에는 width하고 height를 사용해 갖고 가로 세로 길이를 조정한 거죠. 확실히 이제 이미지 크기가 줄어들었죠. 그죠? 그래서 원래의 이미지 크기가 얼마이든 간에 그 width나 height를 사용해서 이렇게 조금 작은 이미지로 보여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.
자, 그래서 이제 오늘은 우리가 이제 이 포토샵으로 만든 이미지들을 이제 어떻게 이미지호스팅 사이트에 등록을 하고 활용하는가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.